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를 결산한다는 의미로 어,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진행한 상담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었고 또 어떻게 진행이 되었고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그걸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까 해요. 지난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제가 다뤘던 케이스는 무기력에 관한 케이스죠. 청소년 아이들이 무기력하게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공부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핸드폰만 붙들고 있다, 이런 케이스들이 가장 많았고요. 실제로 이렇게 접근해서 상담과 코칭이 진행되는 동안에 그 무기력의 원인이 우울이었다고 밝혀진 케이스도 있었고 부모와의 불화인 케이스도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코로나의 영향이 가장 컸죠. 아이들의 루틴이 무너지면서 학교를 갔다가 안 갔다가 일주일 등교했다가 이 주 학교를 안 갔다가 반복되면서 어떤 규칙적으로 돌아갔던 생활이 무너지면서 아이들이 무기력해진 케이스가 가장 많았죠. 이런 케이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은 공부일기 코칭법인데, 아이들에게 그날그날 생활일기를 쓰듯이 매일매일 진행되어진 공부들, 또 매일매일 했었던 게임들, 매일매일 핸드폰 사용 시간들, 이런 걸 기록해 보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스스로 시간을 조금 관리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게 이렇게 코칭이 이루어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부일기 코칭을 통해서 굉장히 놀랄 만큼 효과를 본 아이들도 많이 있죠. 또 지난 일 년 동안 아직도 진행되는 케이스들이기는 한데 여섯 명의 아이들, 결코 적지 않은 숫자죠. 코로나로 인해서 탈학교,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를 준비하겠다고 온 아이들도 있었어요. 뭐 얼마 전에 뉴스에도 나왔었던 건데 비대면 수업이 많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무슨 교육을 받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차라리 학교를 나와서 검정고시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결정을 하고 대입을 검정고시를 통해서 정시를 통해서 대학을 가겠다, 그렇게 결정을 하면서 연구소를 찾아온 아이들도 있었죠. 또 이 아이들은 지금도 계속 코칭이 진행 중에 있고요. 오히려 학교를 다니는 것보다 더 규칙적으로 이제 생활을 하는 걸 목표로 코칭을 받고 있는 아이들이 또 있네요. 이제 입시 코칭이 또 있었죠. 고삼 아이들 뿐만 아니라 재수하는 아이들, 삼수하는 아이들이 재수학원도 열심히 다녔는데 실패한 케이스들이죠. 그럴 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자기주도 학습을 좀 하고 싶은데 어떻게 공부를 끌고 가야 되는지 그게 궁금해서 온 아이들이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삼수 준비를 코칭만으로 했고 뭐 성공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건축학과에 합격한 학생도 있죠. 이제 고삼 아이들은 주로 일 년 동안 코칭을 진행하면서 중점을 뒀었던 건 멘탈 코칭이었어요. 아이들이 불안하고 우울하고 뭐 심지어는 죽고 싶다는 아이들도 있었고, 학업에 대한 굉장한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감을 너무 많이 호소했었던 고삼들이 있었고, 학습 코칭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어떤 심리 코칭에 초점을 맞추면서 진행이 좀 되었었죠.
자문해 보면 상당히 효과적인 케이스도 있었고 실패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도 있죠. 그러나 이것도 완전한 실패라고 볼 수 없는 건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었을 뿐인 거지 아이들은 계속해서 성장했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네요. 또 굉장히 성공적인 케이스들은 스스로 자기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는 것, 삶에 대한 어떤 용기와 자신감을 얻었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중학교 남자아이들 또는 중학교 여학생들 케이스인데 에스엔에스 중독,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케이스, 이건 이제 중학교 여학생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뭐 유튜브 시청 같은 것들을 너무 하면서 엄마와의 갈등이 너무 극심하고 학업을 놓고 이런 케이스들이 좀 있었고, 남학생 아이들은 이제 심각한 게임 중독, 특히 롤게임에 심취해서 학원도 그만두고 학습을 거의 포기한, 그것이 이제 부모와의 심각한 갈등으로 이어진, 흔히 중학교 남학생이 있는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갈등들, 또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를 등교했다가 등교를 안 했다가 비대면 수업을 할 때는 등교 시간이 늦으니까 아이들이 밤에 늦게까지 유튜브 시청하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그야말로 씻지도 않고 비대면 수업, 온라인 수업이 진행이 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등교를 거부하는 학생도 있었죠. 중학교 아이가 등교를 거부하면서 이제 어머님이 극심한 우울감을 호소하고 학생과 부모가 같이 코칭을 받았었던 이런 케이스도 있네요. 대개의 경우는 삼 개월 정도가 지나면 어느 정도는 잦아든다는 느낌이요. 이제 처음 시작하고 나면 부모님도 뭔가가 이제 해결되기를 좀 조급하게, 학생도 심리적인 변화, 물리적인 변화들이 있기 시작을 하면서 한 삼 개월은 상당히 힘든 시간을 지내게 되시죠. 일반적인 케이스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 어느 정도는 해결이 좀 되어졌었던 것 같고요. 육 개월이 지나고도 계속해서 진행되는 케이스들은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좀 학습 코칭이 이루어진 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육 개월 정도 지나서 본격적으로 학습이 얘기되어질 때는 학습의 기능적인 측면들, 어떻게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것이냐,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할 것이냐, 어떻게 감정 관리, 스트레스 관리를 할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진행되었던 것 같아요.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서 이 일을 하는, 소위 말하면 전문가로서 느꼈던 어떤 한계는 자기중심을 잡고 가야 되는데 상담 오시는 분들에게 너무 깊이 감정이입을 할 때 제가 어떤 속도감을 좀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었죠. 너무 안타까워서 빨리 좀 해결해 드려야 되는데 라는 조급한 마음이 생길 때 과속을 하게 되는 케이스들, 조급함이 막 저한테 좀 몰려오게 되면 순수하게 코칭이어야 되는 것들이 티칭이 되는 순간도 경험을 했었죠. 지난 일 년은 그런 어떤 다양한 경험, 상담자로서 또는 코치로서의 다양한 경험, 꼭 성공이라고 말할 수 없는, 실패라고도 말할 수 없는 이런 어떤 다양한 경험을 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아이 상담을 맡았는데 결국 그 아이의 문제의 이면에 가족의 문제가 있어서 아이 상담을 맡아서 결국은 가족 상담 또는 온 가족이 코칭을 받아야 되는 이런, 지난 일 년 굉장히 자랑스럽다. 아, 너 정말 잘했다. 김지연이 너 정말 대단한데? 라고 생각했던 케이스는 병원에서 어, 자폐 스펙트럼 경계에 있다라는 진단을 받고 오 년 동안 참 힘들어 하셨던 부모님이 계셨어요. 이제 멀리 지방에서 오시는데 이 케이스는 아이, 오히려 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아이는 지난 육 개월 진행하는 동안 제가 세 번 만났고요. 매주 엄마 아빠를 매주 뵀죠. 참 먼 거리를 열심히 오셨던 부모님이셨어요.